안녕하세요. 털장인 댕작가입니다. 제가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지 어느덧 사 년이 되었는데요. 그동안 작업한 그림이 쌓여가는 걸 보니까 왠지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다 이번에 작업한 그림을 마무리하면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는지 통계를 확인하는데 무려 만 삼천이백삼십이 번의 터치가 되었다는 기록을 보고 기겁을 했어요. 이게 말이 만 삼천 번이지 털을 만 삼천 번 그려보라고 하면 솔직히 엄두가 나지 않는 숫자잖아요. 완성된 그림으로 봤을 때는 그저 강아지 그림일 뿐인데 통계로 보니까 이건 또 다른 놀라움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털을 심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이런 방법을 하고 싶거나 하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애초에 이렇게 하려고 하는 계획조차 없었거든요. 근데 왜 한 올 한 올 이렇게 그리게 됐냐면 사실 방법을 몰랐어요. 제가 미술을 전공한 것도 아닐 뿐더러 막연히 털을 어떻게 그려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뭐 사실 고민하지도 않았습니다. 노련한 일러스트레이터들처럼 기교를 부리는 걸 해보고 싶기는 한데 독학으로 그림을 공부한 저로서는 너무 어려운 영역이라 그냥 미친 척하고 털을 한 올 한 올 그리게 된 거였죠. 계속해서 동물을 그리다 보면 나름 노하우가 생겨서 다른 방법으로 털을 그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생각이었는데 사 년이 지난 지금도 저는 여전히 아직까지도 한 올 한 올 한 가닥씩 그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브러쉬 크기가 점점 가늘어지고 있어요. 죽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한 올 한 올 그리고 난 후의 보람은 어떻게 설명할 길이 없네요. 정말 뿌듯해요. 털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손목이 너무 안 좋아졌는데 만 삼천 번을 넘게 그리는데 멀쩡할 리가 없죠. 그래서 최근에 게르마늄 팔찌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효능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정성껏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이제 회사에서도 제가 털을 그리는 걸 다들 알게 됐는데 왜 털브러쉬가 있는데 그걸 사용하지 않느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이 털브러쉬라는 게 결국 패턴화되어 있어서 여러 번 긋다 보면 그런 반복적인 느낌이 나는 게 저는 되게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하나 무식하게 그리게 된 겁니다. 절대 제가 그 브러쉬에 적응을 못해서가 아니에요. 썰을 풀다 보니 어느새 강아지다운 모습이 되어 있군요. 지금 상황은 초벌 작업 단계라서 나중에 디테일을 올릴 걸 고려하면서 덩어리감 위주로 진행 중인 상태이고요. 현재까지는 이제 막 육천 번의 터치에 근접하고 있네요. 하이라이트 부분을 잡아주고 나면 여기서부터 이제 온전히 털을 위한 시간입니다. 이제 칠천 번 정도의 터치가 있었고 만 삼천이백삼십이 번의 터치니까 대략 육천 번 정도의 터치가 이제 털만을 위한 터치가 되는 셈이겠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키우고 있는 강아지 혹은 고양이 아니면 털을 가지고 있는 모든 생명체들을 그리는데 만 삼천이백삼십이 번의 터치가 대수겠습니까? 여러분의 시간과 그 노력은 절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길 정말 추천드릴게요. 추천드립니다. 털을 그리면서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리는 동안 온갖 잡생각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고요. 둘째는 털의 방향이나 길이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다 보면 사물을 분석하는 눈을 갖게 됩니다. 셋째는 손목이 안 좋아지고요. 넷째는 게르만염 팔찌를 얻게 됩니다. 뻘소리였고요. 하지만 정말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권유하고 싶어요. 저처럼 수작업이 어렵거나 미술을 배우지 않은 분들도 이런 아이패드와 터치펜만 있으면 얼마든지 그릴 수 있으니까요. 물감이나 뭐 다른 재료들, 포토샵이나 타블렛 이런 전문적인 도구들이 있어야만 또 배워야만 할 것 같은 그런 허들이 이제는 이제 간단하게 접근할 수 있게 됐다는 점에서는 평소에 그림을 그려보고 싶지만 막연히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에게 입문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이패드로 그리기 전에는 갤럭시 노트 포로도 스케치를 했었거든요. 이제는 이렇게 보급된 기기가 많으니까 음, 그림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입문하시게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은 뭐 다섯 시간이 걸렸고 만 삼천이백삼십이 번의 터치의 결과물이지만 얼마나 오래 걸렸고 얼마나 많은 터치가 있다 한들 그게 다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일단 시도해 보시고 재미를 느끼시고 중간에 포기하지만 않으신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잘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만 사천이백십이 번의 터치로 완성이 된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댕작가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